오늘의 가장 중요한 그 사람은 비트겐슈타인이에요. 그 비트겐슈타인을 가장 신경을 써서 우리가 봐줘야 되는 그 사람인데, 그 천재거든요, 천재. 그러니까 철학사에서 이렇게 보면 천재다라는 느낌이 드는 사람이 사실 그렇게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기발하다. 그러니까 와, 어떻게, 그러니까 이 사람 책을 읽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다 맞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사실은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존재는 철학이라는 그 내부에서는 암이에요, 암. 그러니까 비트겐슈타인을 진짜 여러분들이 좋아하면 철학을 안 해요. <clears throat> 비트겐슈타인은 똑똑한 제자들한테 항상 철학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서 똑똑한 애들은 다 나갔어요. 일을 하면서 살아라. 그래서 의사가 된다던가 엔지니어가 돼서 살게 하고. 그런데도 비트겐슈타인 명성이 높아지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말콤이라든가 기타 등등 사람들이 와요, 말년에. 그러니까 사실 머리 나쁜 애들만 비트겐슈타인한테 남았고 그들이 비트겐슈타인 글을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겐슈타인 철학을 중간에 이렇게 그만뒀던 몇 번의 기회가 있었을 때마다 비트겐슈타인 본인도 그렇게 살기를 원했기 때문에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했어요. 철학적인 문제 가지고 고뇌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아예 저주받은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그 어떻게 얘기해 보면은, 그리고 또 하나가 비트겐슈타인은 보통 이제 어떤 철학자면 하나의 세계관이나 하나의 그 어떤 그 하나의 선글라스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피노자표 선글라스는 뻔하단 말이에요. 뭐 코나투스 주변과 관련된 그 역사가 유래, 역사에 찾아볼 수 없었어요. 모든 윤리가 억제, 금욕적인 것, 그리고 뭔가 막 가시로, 가시, 가시바늘로 넓적다리를 찔러야지 윤리성이 살아날 것 같은 그런 철학에서 기쁨이라는 거를 우리한테 최초로 얘기해 준 사람이고, 근데 그걸로 그냥 가니까. 근데 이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은 거의 안경을 두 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통 전기 철학, 청년 비트겐슈타인이라고 얘기하고 장년 비트겐슈타인이라고 얘기하는 두 개의 안경을 만들었는데, 두 개의 안경이 너무나 강렬해서 첫 번째 안경을 아직도 주구장창, 그러니까 이십 세기 초반부에는 모든 사람들이 처음에 청년 때 만들었던 그 안경을 쓰고 살았어요. 너무나 유행이, 유행에 빠져가지고 비트겐슈타인 표 안경 썼다고 막 이렇게 설쳐댔었을 때 캠브리지나 뭐, 뭐 다 뭐 비엔나나 어디나 다. 어? 전 갑자기 이놈이 천구백오십 년대 새로운 안경을 썼는데 그게 예전에 썼던 안경이 상태가 안 좋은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쓴 안경을 쓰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의 사실은 비트겐슈타인이 있고요. 물론 한 개인으로 본다면 연속적인 측면은 반드시 있어요. 그러니까 단절로 그렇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또 비트겐슈타인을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사람도 또 똑같이 아주 운 좋게도 비엔나 출신이라는 거, 비엔나라는 도시. 이 비엔나도 여전히 중요하지만 근대 철학을 다룰 때 있어서 이 도시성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암스테르담적 철학이냐, 런던적 철학이냐, 아니면 비엔나적 철학이냐 달라요. 진짜로 달라요. 색채가. 그거 뭐 어떡하겠어요. 다른데. 그 비엔나하고 비엔나에서 있다가 영국으로 와서 캠브리지에 아주 오래 있어요. 그리고 이 인간의 가진 특징 중에 하나가 힘이 들 때마다 시골로 처박힌다라는 거. 그래서 그, 그 노르웨이인가? 노르웨이 스스로 움막을 짓고 몇 년간 이제 은퇴를 하고 뭐 거기서 또 머물렀다가 어 철학이 아직 마무리 안 됐다 해서 다시 캠브리지로 돌아오고. 그러니까 비엔나라는 도시가 상징하는 거예요. 전통적인 도시지만 새로운 도시이기도 하고. 비엔나 커피 뭐 그런 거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엔나가 그 당시에 보면 어떻게 얘기하면 약간 절충적인 그, 그 문화 문명의 상징 도시였어요. 근대성도 있고 나름대로 그 시골성 있죠. 고풍스러운 것도 같이 공존하는 거. 그래서 사실은 그 비트겐슈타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비엔나라는 도시일 것 같아요. 비엔나라는 도시. 그래서 그걸 당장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업을 그만두고 <laughs> 비엔나로 가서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실 한 사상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들이 걸었던 곳을 걷는 것처럼 어, 그것처럼 확실한 건 없어요. 많이는 변했겠지만 그렇다고 뭐 비엔나, 비엔나에 또 갈 수도 없고, 그렇죠? 어쨌든 근대 철학 이후로 지금까지도 마찬가지예요. 뉴욕에서 철학한 사람과 엘에이에서 철학한 사람은 달라요, 많이. 그러니까 그 어떻게 얘기해 보면은 뭐 그, 그렇죠 뭐. 뭐 저도 개인적으로 느, 느끼는 게 서울 지역에서 대학원을 마치고 공부한 사람과 부산 지역에 마친 사람은 달라요. 어휘도 다를 뿐만 아니라 <laughs> 문제의식도 달라요. 굉장히 많이 달라요. 아, 그건 참 특이한 경험이에요, 그런 게. 어. 그 일단은 비트겐슈타인을 얘기를 하면은 뭐, 뭐 전기 같은 것들이 원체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뭐, 뭐 유명하죠. 유태인 집안이고 아버지가 그 뭐 카네기처럼 독일의 철강왕이에요. 그러니까 대재벌이에요, 대재벌. 그러니까 이제 자식들이 있는데 그 뭐, 그 어, 또, 또 어머니를 소개해야 되겠다. 어머니가 그 당시 비엔나의 모든 그, 그 집이 부유하잖아요. 그러니까 홀에서 시낭송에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제가 음악에 좀 다 까먹었는데 너무 유명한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올 만한 그 당시 비엔나에 살았다면 모조리 다 후원해요. 조건은 뭐냐면 뭐 한 달에 한 번 연주회만 해주면 돼요, 홀에서. 어머니는 그렇고 아버지는 돈벌레예요. 전형적인 유태인. 어머니는 문학적 소양이 크고 자식이 삼형제가 있었고 뭐 여동생인가 누나도 있었고 그랬는데 제 기억으로는 남자 셋이 다 어머니를 닮았어요. 이게 이제 비극의 시작이에요.
문학과 예술과 피아노나 바이올린을 더 좋아하는 애들이 태어난 거예요. 첫째 포기, 둘째 포기, 뭐 이러다가 셋째가 비트겐슈타인인데 형들은, 형, 첫째 형은 자살을 했고, 그리고 집안이 대대로, 아니, 그러니까 그, 그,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건 좀 정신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집안에 동성애적 기질이 있어요. 남자들이. 비트겐슈타인도 있었고, 그리고 뭐 비트겐슈타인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럴 리가 없다. 비트겐슈타인 결혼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인 자료로 보면 동성애를 했다라는 게 거기 나와 있고, 그런데 유태인한테 동성애라는 건 이거는, 이거는 마치 아담과 아담이 성관계 갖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굉장히 강한 제약이죠. 그래서 자살 충동도 많고, 첫째 형은 죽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둘째가 이제 물려 음악을 하려고 그랬는데 전쟁에 나갔다가 팔을 다쳐가지고 팔이 하나 잘려서 그 당시 유명한 음악 있죠. 한 손, 한 손 가진 비트겐슈타인에게 바치는 피아노 협주곡. 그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 씨디도 있어요. 그거 가면. 그래서 셋째가 남은 게 이제 이 루드빅 비트, 비트겐슈타인이거든요. 이 셋째가. 얘도 어렸을 때부터 동성애적 기질이 있었고, 기본적인 자살 충동이라는 거 아세요? 느껴보셨어요? 자살 충동이요? 이거 귀족들한테 오는 건데. 이 귀족, <laughs> 그래서 이, 이 민중들한테는 없어요. 이거, 이거, 이게 뭐냐 하면은, 전교 일 등 하는 애가 자살하죠? 이 등 됐다고. 그 전교에서 뒤에서 오 등 하는 애가 꼴등했다고 자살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려니 그냥 인간의 허영의 한 징표인데, 자기가 너무나 바깥에서 인정을 많이 받는 귀족의 자리나 이런 자리에 있는 사람은 그 모습을 자기 모습이라고 동일화해요. 그런데 그 모습이 붕괴가 되면 자기가 죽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있잖아요. 아주 잘생긴 연예인이 있죠. 너무나 예쁜 연예인이 집에 불이 나서 얼굴에 화상을 입었는데 성형수술로 커버가 안 되면 죽죠. 근데 평범하게 생긴 사람인데 화상을 입었어요. 안 죽어요. 안 죽잖아요. 그래서 이 자살 충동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귀족적으로 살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한테 오는 것, 오는 걸 거예요, 아마. 자기에 대한 기대, 어머니가 자기한테 가한 또 자기의 능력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어렸을 때부터 더더군다나 애들을 공립학교 보냈겠어요? 딱 가정교사들 와서 애를, 애들을 얼마나 띄워놨겠어요, 젊은 나이에. 그런데 현실로 딱 들어보면 그게 아니잖아요. 붕괴되고 좌절되고 아버지는 기껏해서 나는 막 음악을 막 이해하는데 막 엔지니어가 되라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막 이러니까 형제가 그렇게 되는 건 자명하죠. 왜냐하면 누이들은 가부장제 사회라서 그런 걸 강요를 안 했기 때문에 자살 충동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애들 세 형제가 자살 충동이 있었던 거 보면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한 거죠. 귀족적인 거와 부르주아라는 그 어떤 그 돈 버는 사람과 문화라는 이, 이, 이 찡겨 있던 거, 그런 것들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영, 그 영국으로 건너왔었을 때 맨체스터 공대인가에서 엔지니어 있죠. 항공수를 배우려고 왔어요. 아버지 뜻을 받아. 형도 <laughs> 팔 잘렸고 아들은 하나인데 재산 물려받고 사업을 그거 하니까. 그러다가 어, 어, 어처구니 없이 버트란트 러셀 수업을 청강을 해요. 그 비극의 시작이에요. 거기서. 러셀이요. 러셀 아시죠?
러셀은 진짜 신기한 사람이에요. 버트란트 러셀이요. 진짜 영국의 그, 그 뭐 러셀은 얘기를 하지 맙시다. 네. 러셀 얘기하다 보면 오늘 집에 못 간다. 그러니까 어쨌든 비트겐슈타인 수업을 들었는데 예나 다름없이 아주 영민한 능력을 발휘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이제 러셀한테 비트겐슈타인이 찾아오죠. 원래 위대한 학생들은 이렇게 찾아가요, 선생을. 아주 겁없이. 찾아가서 물어보죠. 제가 철학을 계속해도 되는지 알려달라고. 글을 하나 써오라 그래요. 그랬을 때 러셀이 한마디 딱 했어요. 그래서 공학을 해라 이래야 되는데 너는 철학을 해야 된다. 철학을 시작해요. 이제, <laughs> 이제부터 심각해지는 거죠, 이제. 왜냐하면 사실은 그래서 비트겐슈타인 머릿속에는 계속 그런 게 있어요. 철학이라는 게 자기가 가진 정신적 질병 같다라는 느낌을 계속 가지면서 살았어요, 얘는. 그러니까 얘가 썼던 책의 이 구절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자기가 원하는 거는 언젠가 내가 철학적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기를 그칠 때 내가 그, 고, 그칠 수 있는 능력을 나 자기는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얘의 철학적 고뇌라는 건 우리가 아는 건 그런 거죠. 아까 얘기했던 그런 거. 동성애적인 거, 삶, 어떤 그 삶이 가진 운명성 느껴요? 나한테 어떤 비극이 다가오고 있다 이런 거 느껴요? 우리 못 느끼죠. 아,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해도 시골적인 철학밖에 못한단 말이에요. 잘못하면. 어쨌든지 간에 비트겐슈타인은 그 어쨌든 아주, 아주 그 그런 능력을 일단 가지고 태어났어요. 일단 이 사람은. 그래서 두각을 나타내죠. 어느 정도냐면 러셀이 논리 철학이나 언어 철학 작업을 그만둬요. 그 다음부터 사회 철학과 대중활동으로 가요. 야, 앞으로 얘가 다 하면 된다. 스무 살도 안 됐는데. 왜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부터 러셀이 하는 작업 알죠? 권력 반대! 막 하고, 뭐, 여성의 참정권! 굉장히 그, 저, 이게 진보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러셀 자체는 귀족이에요. 이 사람도 특이한 캐릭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게. 그리고 자유연애 있죠. 이혼도 좀 많이 하고 막 굉장히 그거 했어요. 그리고 반전운동. 그래서 사실 러셀 책에 재밌는 건 권력을 비판하는 책 지금 번역 많이 돼 있어요. 버트란트 러셀 이름으로 돼, 돼 있는 사회철학 책 있죠. 특히 뭐 이런 책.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이런 책들 읽으면 막 이제 건전한 상식주의 있죠. 아직도 유효한 뭐 권력에 대한 책 많아요. 그런 이제 논리학에 대한 거 말고. 왜냐하면 비트겐슈타인 들어오고 논리학은 안 하니까. 그런데 이제 우연찮게 아 비트겐슈타인 자살 충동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자살을 하면 안 되잖아요, 유태인이. 신이 준 목숨인데 어떻게 자살을 해. 근데 빨리 생을 그만둬야 되거든요. 비극은 뻔해 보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남한테 죽으면 된다고. 합법적으로. 가장 좋은 게 뭐예요? 전쟁. 일 차 대전 때 오스트리아로 참전을 해요. 오스트리아 군인으로. 근데 이놈의 인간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무공훈장을 두 개를 받아요. 전쟁터마다 <laughs> 앞장서서 가가지고요. 안 죽어.
그래서 이탈리아 전선인가 포로수용소에서 잡혀서 심심하니까 포로수 사람, 직원 거기 있는 사람들이랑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을 읽고 조용히 숙소에서 쓴 책이 논리철학 논고예요. 무시무시한 책. 러셀? 러셀이라고 쓰면 안 되겠다. 아, 이상한 데서 쓰여지죠? 포로수용소에서. 논고라는 <clears throat> 트락타투스 맞죠? 아주 그 귀족적인 제목이에요. 여기서 건방진 귀족주의가 안 느껴져요? 라틴어로 쓰기? <laughs> 제가 그때 얘기했죠. 칸트 이전에 모든 철학은 라틴어로 쓰여져야 돼요. 라틴어는 문명의 언어고 철학의 언어고 신의 언어이기 때문에. 이성적인 건 라틴어예요. 근데 칸트 이래로 순수이성 비판 이래로 모국어로 좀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놈은 이제 포로수용소에서 제목 딱 보세요. 트락타투스 딱 이래. 이걸 써가지고 누구한테 보내냐면 러셀한테 보내요. 러셀이 이제 읽어보죠. 읽어봐가지고 우리 지금도 유명한 출판사가 루트리지 케간 폴이라는 출판사, 지금은 루트리지라고 그냥 하나로 독립돼가지고 옛날에는 루트리지 케간 폴 그래서 알케이피라고 줄여서 영국에서 제일 오래된 인문사의 출판사예요. 지금도 이 루트리지라고 이제 이 독립돼서 출판사가 있는데 외서 파트에서 철학 파트라 뭐, 야, 이거 맞나 이거 모르겠다. 루트리지 이건가? 이 출판사가 영미권 철학책에서는 제일 많이 나와요. 제일 좋고. 그래서 아마 교보문고 외서 파트에서 철학 파트 가보면 루트리지라는 이름이 다 출판사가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지금도 아주 정통이 있는. 그래서 러셀이 이제 그 당시 영향력이 있으니까 트락타투스를 출판사에서 출판하려고 하는데 아무도 <laughs> 이해 못하는 책을, 아무도 이해 못하는 책이에요. 그거를 이제 출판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어쨌든 비트겐슈타인이랑 서신교환을 해야 돼요, 출판사 측에. 근데 사실은 얘가 이거를 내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정으로 중요한 부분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출판사에서 안 내려고 그래요. 진정, 진정으로 중요한 부분이 없으니까. 근데 사실은 그 얘기가 무슨 소리냐면 트락타투스의 요지는 말할 수 있는 것만 딱 쓴 책이에요. 인간은 여기까지만 말해야 되고 나머지 말하면 다 헛소리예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고민하면 안 돼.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이게 책이 어떻게 구성되냐면 지금 서점에도 있어요. 이거 사 보셔도 뭐 별 의미도 없을지도 몰라요. 이건 뭐 무슨 말인지도 모르니까. 일 번 명제, 일 번. 일 번 하면은 일 번 한 다음에 명제가 쭉 쓰여지고요. 딸린 명제 일 점 일, 일 점 이 해다가 아 일 점 이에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일 점 이일, 일 점 이이 이래다가 뭐 여기다가 일 점 이에 또 붙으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뭐냐면은 일곱 번째 이렇게 딱 써서 일곱 번째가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만 한다요.
이걸로 이제 <laughs> 끝나는 거거든요. 쭉 이게 앞에까지가 다 말할 수 있는 얘기만 해요. 표현해야 되는 거. 이런, 이런 얘기, 이런 얘기들이죠. 뭐, 지우개가 있다. 말해도 돼요, 이거는. 그쵸? 이거 여기 보면 이게 칠판이 앉아서 이게 닳잖아요. 지우개가 아프다. 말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이건 말하면 안 돼요. 지우개가 아프다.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죠? 아, 이거 쓸 수 있잖아요. 약간 시적인 감수성을 발휘해보세요. 지우개가 아프다. 오늘도 아프다. 뭐 이렇게 <laughs> 쓸 수 있잖아요. 이건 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비트, 스무 살도 안 된 비트겐, 스무 살 정도 됐겠다. 그 비트겐슈타인이 야심찬 기획을 한 거예요. 말할 수 있는 것만 딱 쓴 거예요. 진짜 중요한 뒤에 얘기란 뭐냐면 그거는 쓸 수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거는 비트겐슈타인 표현은 이렇게 해요. 그거는 보여질 수만 있는 거다. 제가 여기도 하나 예를 들었는데 마음이 아플 때 있죠. 이런 거 있잖아요. 마음이 아픈 거 있잖아요. 아, 저를 좀 보세요. 마음이 아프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알아, 알아듣겠어요? 아, 우리 알아듣는 척 한단 말이에요. 이거 하면 안 돼요. 알아듣는 척. 제가 그 얘기를 했어도 안 돼요. 마음이 아프다는 건 보여질 수만 있어요. 기도하면서. 술 마시면서. 그걸로, 그걸로 끝이지? 그걸 가지고 말하거나 이야기하는 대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트겐슈타인이 무슨 작업을 했는지 아시겠죠? 전 세계가 뭐 이런, 이런 장황한 얘기, 책이 얼마나 얇겠어요? 얇아요, 책은. 서점에 있어요. 트락타투스 사서 보세요. <laughs> 빨리 칠 번 명제로 가봐야 돼요. 칠 번 명제에 보면 유명한 말 많이 나와요. 지금까지 내 이야기를 다 알아들었던 사람은 있죠? 그거 유명한 얘기 같죠? 뭐 사다리를 넘어가려면 사다리에서 발을 떠야 된다. 그 구절이 트락타투스에 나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은 세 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딱 나눴어요. 그리고 자기 책은 이것만 쓴 거예요. 그래서 말할 수 없는 것은 침묵해야 된다 하면서 자기 트락타투스는 요거만 들어있는 거죠. 야, 호기심 나지 않아요? 야, 이거 이 말할 수 없는 거를 내가 지금 말하고 <laughs> 사는구나. 비트겐슈타인이 제일 싫어하는 게 그거예요. 헛소리들 하는 거. 말할 수 없는 얘기. 신에 대한 얘기도 해서도 안 돼요. 신은 창조했다. 개소리예요. 그냥 믿으면 돼. 그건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설교하면 안 돼요. 그런 거는. 그러니까 얘가 윤리적인 것, 종교적인 것 있죠. 그쵸? 무슨 소리죠? 미학적인 거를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표현만 하는 거예요. 보여질 수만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저기 저 노을이 졌을 때 아름답다. 그냥 뭐 그래서 와 이걸로 끝인 거예요. 그럼 그냥 표현해야 되는 거지 말한다는 게 뭔지 알죠? 말 전달하고 전달하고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연과 우리가 서로 이렇게 그 저기 저 뭐야 그 언어에 대응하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 있죠. 이거 보세요, 이거. 분필을 놓았더니 떨어졌다. 이건 말해도 돼요. 근데 예를 들면 내 영혼이 찢어지는 거와 같아. <laughs> 이런, 이런, 이런 거는 얘기하지 말아요. 이건 그냥 개인의 문제예요. 어떻게 얘기해보면은 비트겐슈타인은 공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문제와 사적인 영역을 확 나눠버려요. 그러니까 이 스무 살에 딱 이거 써. 이거 딱 쓰고 비트겐슈타인한테 막 교수 자리 막 오거든요. 이거 뭐 난리가 난 거예요. 이거, 이거 나오면서. 왜, 왜냐하면 그 당시 이십 세기 초반부의 분위기가 뭐냐면 논리 실증주의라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모든 형이상학을 새롭게 막 문명이 발달했죠. 막 뭐 비행기도 나오고 이럴 때니까. 뭐 신이 뭐 창조하고 무슨 노아의 방주 그런 거 다 개소리예요, 형이상학은. 그래서 비엔나에서 무슨 분위기가 부냐면 논리 실증주의라는 분위기가 불어요. 어떤 진술이나 이야기들은 다 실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경험적으로 관측 가능해야 돼요, 다. 이, 이해되시죠? 요 책이 딱 쓰여지니까 비엔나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드디어 우리의 성경이 탄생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나와 있는 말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진짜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 과학적으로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이거를 얘기하면 안 된다라고. 근데 비트겐슈타인이랑은 달라요. 비트겐슈타인은 오히려 요걸 보여주려고 요쪽에 오히려 가까이 가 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논리실증주의자들이 몇몇 우리의 그 지도자이신 젊은 비트겐슈타인을 찾아와요. 교수 한 오십, 육십 먹은 사람이 배우려고. 그러다가 몇 번 만나다가 영민한 사람은 어? 우리가 알던 비트겐슈타인이 아닌데? 뭐 이러, 이러해서 이제 좀 빨리 비트겐슈타인 영향에서 벗어난 사람이 있고 상태 안 좋은 사람은 그래도 우리, 우리의 그 선생님이고 뭐 이렇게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오십 년대까지 유지돼요. 그러니까 요 책은 아 진짜 무시무시한 거죠. 그러니까 요 지점만큼 해도 진짜 그 비트겐슈타인의 영민성이 나와요. 어디까지 우리가 얘, 얘기를 할 수 있는가, 이 경계를 과감하게 그으려고 그러는 거고. 그리고 이 사람은 아, 이게 들뢰즈 좋아하는 사람이죠. 들뢰즈는 철학의, 철학의 역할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개념의 창조라고 생각해요. 비트겐슈타인 들으면 아마 코웃음을 쳤을 거예요. 뭔 철학의 창조예요. 비트겐, 비트겐슈타인의 철학은요, 말할 수 없는 영역을 말할 때 그걸 지적해줘야 돼요. 헛소리라고. 그러니까 막 개념 창조해서 무슨 뭐, 예를 들면 뭐, 뭐 무슨 용어야, 이데아 이런 용어 만드는 거 제일 싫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laughs> 얘기했잖아요. 비트겐슈타인 철학을 읽으면요, 어떻게 되냐면 이러고 있어야 돼요. 가만히. 가만히 있다가 누가 헛소리 하면 그 헛소리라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철학, 철학의, 그러니까 전통 철학의 암적인 존재예요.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거죠, 어쩌면. 이 트락타투스를 이렇게 쓰고서 철학이 끝났잖아요. 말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걸 나눴으니까. 학교를 그만두고 어떻게 들어, 어디로 가냐면 오스트리아 시골론가 기 들어가가지고 애들을 가르쳐요. 근데 시골에 있는 아이들은 귀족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비트겐슈타인이 얘네들을 귀족처럼 가르치는 거예요. 진짜로 영밀하게. 엄청난 체벌을 가하면서. 그래서 시골 사람들한테 난리가 나죠. 그래서 시골 학부모한테 뺨도 맞고 이래요. 근데 그, 그 당시에 그래서 비트겐슈타인이 뭐를 하냐면 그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러면서 뭐를 보냐면 이제 그, 그 뭐라면 이제 후기 철학이라고 흔히 하는 걸로 이제 단속으로 나가는데 어쨌든 그런 몇 가지 경험을 하다가 자기 철학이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를 확인을 하고 이제 다시 캠브리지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조금 이따 살펴볼 그, 그 저기 뭐야, 철학적 탐구라는 책 출판을 하려고 그랬는데 암에 걸려가지고 실질적으로 자기가 출판을 못해요. 몇 번 교정을 하다가. 그래서 죽자마자 바로 출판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기 생전에 출판한 책은 요거 하나고, 근데 철학적 탐구는요, 출판을 바로 했어도 될 책이에요. 그래서 오십삼 년도인가? 천구백오십삼 년도, 오십일 년도구나. 암에 걸려서 이제, 암에 걸려서 죽죠. 비트겐슈타인이 자살 충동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암 걸렸을 때 기분이 어땠을 것 같아요? 친구들한테 편지 다 쓰잖아요. 기쁜 소식이 있네 이래가지고. <laughs> 내가 곧 죽게 됐다네. 그러다 조금 이따 친구들한테 또 편지를 또 써요. 슬픈 소식을 알려주겠네. 의사가 육 개월 동안 삶은 연장할 수 있다네. 그래가지고 그 주치의의 집에서 있다가 그, 그 저 죽어요. 그 주치의 부인한테 유언을 남기고, 그 유언이 또 황당하잖아요. 친구들한테 알려달래요. 난 너무나 훌륭한 삶을 살았다고. 그리고 죽어요. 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좀 이상하죠. <laughs> 그래서 이제 아주 드라마틱해요. 삶 자체가 비트겐슈타인은요.